대한민국 국가대표팀이 29일 저녁 아랍에미리트와의 2022 카타르 월드컵 아시아 최종 예선 마지막 경기를 앞두고 있습니다. 우리 대표팀은 이미 월드컵 본선 진출을 확정지은 상태인데요. 하지만 우리 대표팀은 무패로 본선 진출과 3포트 배정을 좀 더 확실히 하기 위해 승리가 필요합니다. 그리고 우리와 마찬가지로 아랍에미리트도 승리가 절실히 필요한데요. 아랍에미리트는 2승 3무 4패로 우리와 같은 조인 A조 3위를 기록 중입니다. 하지만 UAE 플레이오프 행 티켓이 주어지는 조 3위를 놓고 이라크와 레바논과의 승점 차이가 1점과 2점밖에 차이가 나지 않아 마지막 경기로 인해 순위가 뒤바뀔 수 있는 상황입니다. 아랍에미리트가 한국 대표팀한테 승리하게 되면 3위로 플레이오프 티켓을 확보하게 되지만 지게 되면 같은 시각 열리는 이란과 레바논, 이라크와 시리아의 승패에 따라 조 3위를 놓치게 됩니다. 이런 상황에 놓인 아랍에미리트는 한국전 선전을 다짐했습니다. 한국 대표팀 또한 마찬가지입니다. 한국 대표팀은 무패 본선 진출과 카타르 월드컵 조 추첨에서 3포트 배정을 받기 위해서인데요. 3포트에 들면 좋은 점은 월드컵 본선 진출국이 총 32개 국가이고 여기서 피파 랭킹 상위 8팀씩 잘라서 1번 포트부터 4번 포트까지 배정하는 방식입니다. 그리고 조 추첨할 때 각 포트에서 한 팀씩 뽑아 한 조에 구성되는데요. 그래서 우리 대표팀이 3포트에 들면 우리보다 피파 랭킹이 낮은 한 팀이 우리 조에 들어오게 돼 월드컵에서 토너먼트 진출 확률이 높아질 수 있기 때문입니다. 우리 대표팀이 아랍에미리트전에 승리하면 피파 랭킹이 더 높아져 다른 팀들과 상관없이 3포트에 안정적으로 있을 수 있습니다. 아랍에미리트와 우리나라의 전적은 13승 5무 2패로 우리나라가 많이 앞서고 있습니다. 최근 우리나라는 이란을 이기고 상승세를 타고 있기도 하고 벤투 감독은 아랍에미리트전에 총력전을 예고하고 베스트 멤버를 출전시킬 것이라 기자회견에서 이야기했습니다. 오늘 아랍에미리트를 누르고 조 1위와 동시에 무패로 본선 진출을 할 수 있기를 응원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